있어. 고양이 소리나? 좋아?
응.
엄마도 잘하지?
응.
<laughs> 강아지랑 고양이랑 노래하네? <laughs> 그것만 할 거야?
응.
엄마 지루해.
엄마.
응? 다른 엉거 엄마가 쳐봐?
응.
돼지.
엄마, 아.
엄마 안 좋아해. 꿀꿀. 이건 뭐야? 이거 무슨 소리야? 뭔 소리야? 비 소리래, 빗소리. 이건? 어. 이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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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릉쾅쾅 천둥 소리.
응.
하리, 이거 무슨 소리야? 이건 뭐야? 전화기 소리.
왜요?
어? 차! 차! 차 부릉부릉. 뭐야 그게? <laughs> 그게 뭐야? <laughs> 왜 발가락으로 그래? 이거 무슨 소리야? 이거 삼촌이 가장 좋아하는 소리지.
응.
기차. 기차. 그리고 또 뭐가 있지? 빽! 빽! 하라! 그거. 그거. 그거, 그거. 하지 마요! 나? <laughs> 또 뭐 있지? 봐봐. 새도 있다, 새. 짹짹짹짹.
뭐야? 아.
뭐라고?
응.
야옹. 야옹이 좋아?
응.
이건 무슨 소리야? 하리, 이거 무슨 소리야? 헬리콥터. 이건 무슨 소리야? 이거 무슨 소리야? 띵동.
띠.
이건? 빵빵.
빵빵.
비키세요. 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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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 이건 무슨 소리야? 경찰차.
아, 엄마, 차.
엄마가 좋아해?
응.
하리 안녕.
안녕.
여기 보고. 안녕. <laughs>